두, 구, 그. 더 해도 돼요. 우리가 떨어졌어요. 그럼 내가 출동해야지. 출동. 두, 구, 구, 구. 어, 떨어졌어요. 이번엔 나도. 근데 이렇게 놔두면 경찰차도 와야 될 것 같은데. 경찰차. 경찰차가 왔어요. 나쁜 사람이에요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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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에이구들, 에이구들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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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그리고 헬리코, 경찰 헬리콥터가 날아와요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. 두. 당신은 체포합니다. 제가 무슨 짓을 했는데요? 당신은 해리포터를, 당신은 해리포터를 보셨답니다. 모든 해리포터는 두두두두두두두두. 이 해리포터입니다. 두두두두두두. 어? 어떻게 했지? 도망쳐! 도망쳐! 어인도 어찌? 다른 관계자 도안! 두, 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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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테레모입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맞아요. 이렇게, 이렇게 거짓말 치면 안 돼요. 알겠지요, 여러분? 이제 거짓말 치면 안 돼요. 알겠지요? 약속!